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챕터 5 to부정사 부분. 자, 오늘은 형용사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 명사 했던 부분들 전부 다 암기하라고 했던 부분들 다 암기하고 있죠. 전부 다 그걸 암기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형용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 일단 형용사라는 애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품사예요. 명사를 설명해준다. 뭐 예를 들어서 의자인데 어떤 의자야? 푹신푹신한 의자야. 또는 의자는 의자인데 빨간색 의자야. 이런 형태로 어떤 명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말을 우린 형용사라고 하는데, 자, 이 to부정사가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때 to부정사가 명사의 뒤에서 설명을 해준다. 그러니까 to부정사의 위치는, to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할 때 to부정사의 위치는 명사 뒤에 오게 된다. 자, 해석은 어떻게 하냐? 뭐뭐 할 명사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이제 주의 나와서 to부정사 뒤에 전치사가 오는 경우가 있다. 자, 이거는 이제 밑에 예문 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봅시다. 자, the bus. 자, 버스가 명사죠. 자, 그 뒤에 to take라는 to부정사가 나왔어요. 자, take, 타다라는 말이야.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타야 할 버스, 뭐 이렇게 되겠죠. 탈 버스, 그지? 이해가죠? 자, 두 번째 볼까요? Books. 책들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그 뒤에 to read라는 to부정사가 나왔네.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 할 명사, 즉 읽을 책들. 이해가나요? 자, 그래서 to read가 books를 꾸며주고 있다. 자, 그 다음에 places가 명사죠. 그 다음에 to visit가 to부정사예요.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왔네. 해석을 해보니까 방문할 장소들 말 되죠? 자, 그러면 이 to visit가 뭐라고요? 그렇지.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다 이해갔죠? 자, 네 번째 봅시다. A house to live. 자, 일단 명사 뒤쪽에 to live라는 to부정사가 나온 것까지 맞았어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니까 live가 살다니까 살집. 자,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를 잘 보세요.
자, 이 live라는 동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 때, 자, 나는 집에서 삽니다 라고 하고 싶어요. 그때 I live a house라고 하나요? I live in a house라고 하나요? live라는 동사 뒤쪽에 in이라는 전치사를 집어넣죠. 이해가죠? 이거 수업 시간에 우리 했습니다. 따라서 자, a house to live라고만 쓰게 되면 틀린 문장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야겠어? 자, 아이고, 밑에도 같이 돼 있네. 요 세 가지 다 틀렸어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얘가 자, 이렇게 a house to live in 이라는 전치사가 붙어야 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들이라는 명사 뒤쪽에 to talk가 나왔으니까 말할 친구들이라고 해석은 되는데 이때 talk라는 동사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면 I talk to my friends, 이해가죠? 나는 내 친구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돼야 하잖아. 그러니까 뭐가 들어간다? to라는 전치사가 붙어야 한다. 이해가죠? 자, 앉을 의자. 의자라는 명사 뒤쪽에 to부정사가 나와서 해석은 앉을 의자. 여기까지 됐죠? 근데 sit, 앉다라는 동사는 I sit on a chair라고 해야 합니다. 자, 그죠? 그래서 on이라는 전치사가 뒤에 있어야 한다. 됐나요? 자, 이렇게 전치사가 뒤쪽에 붙는 경우를 꼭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형용사용법에서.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7번 봅시다. Something cold to drink 라고 했는데 이때요. something이나 어떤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anything, something, 그죠? 그 다음에 뭐뭐 one으로 끝나는 거 anyone, 뭐 someone, 뭐 somebody, anybody, 그래서 body로 끝나는 단어들. 자, 이런 단어들, 이런 명사들은요. 형용사가 이 명사 뒤쪽으로 갑니다. 그죠? 그래서 something cold라고 하지 cold something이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그러면 cold라는 애가 뒤로 붙었어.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써서 요 to부정사도 뭘 꾸며준다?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준다. 그죠? 그래서 해석할 때 어떻게 합니다? 차가운 마실 것, 마실 어떤 것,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자, 여기까지 다 이해가나요? 자, 형용사적 용법은 해석하는 부분만 좀 잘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뒤쪽에 전치사가 붙는지 붙지 않는지, 자, 요 정도까지만 잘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이번에는 부사예요. 자, 부사는 문장 안에서 명사를 제외한 동사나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며 문장의 형식에 관여하지 않는다. 자, 문장의 형식은 우리 알고 있겠지만 1형식부터 5형식을 말하죠. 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동사 뒤에 보어나 목적어 나오고 또 그 뒤에 뭐 또 뭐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문장을 다섯 가지 형식으로 만들잖아요. 자, 부사는 그런 형식에 관여하지 않는다. 아무리 많아도 1형식이 5형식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로 알아들으면 되겠네요. 뭐 여하튼 간에 자, to부정사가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였을 경우에는 시험 문제가 대부분이 해석 문제예요. 해석 문제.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냐? 자, 이 to부정사가 어떤 형식으로 해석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석이 됐을 때 얘네들이 부사다 라는 정도까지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1번부터 볼까요? 자, 그러면 1번 목적 봅시다. 자, 목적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됩니다. 그래서 자, 밑에 예문 보십시다. We went to the library. 우리들은 어디에 갑니다? 도서관에 갑니다. 갔습니다. 이 말이야. 근데 뭐 하려고 갔습니다? 책을 빌리기 위해서 갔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요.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 to borrow 여기 있는 요 to부정사는 뭐가 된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자, 목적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이유 판단의 근거. 자, 이유나 판단에 대한 근거예요. 어떤 이유나 판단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뭐뭐를 하다니, 뭐뭐를 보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he is smart. 여기까지 뭐가 되는 거야? 그는 영리합니다 라고 해서 뭐라는 거야? 걔가 영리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그 판단의 근거가 뭐야? 자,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보니 이 말이야. 됐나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보니 그는 영리하구나 라고 해서 판단을 하는 거야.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감정의 원인이에요. 자, 감정의 원인이기 때문에 앞에는 뭐가 나와? 보통 감정을 쓰겠죠. 그래서 뭐뭐 해서 어떤 감정이, 내 감정이 이러이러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자, they were sad. 자, 무슨 말이야? 그들은 슬펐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감정 나왔죠? 근데 뭐를 해서? To hear the news. 그 소식들을 들어서 그들은 슬펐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to hear the news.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앞에 있는 감정의 원인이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결과가 있어요. 결과. 자, 앞에 있는 것의 결과로 어떻게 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봅시다. He grew up. Grew up이 뭐야? 뭐 자라다, 성장하다 이런 말이죠. 자, 성장을 했어. 그래서 그 결과 뭐가 되었어? To be a doctor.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조건. 자, 뭐뭐 한다면, 자, 요 조건으로 해석되는 경우는 중학교 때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요렇게 된다라는 거 정도는 알아둬야겠죠. 자, I would be happy. 나는 행복할 거야. 그죠? 근데 뭐 한다면? 너와 함께 간다면. 그래서 to go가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을 했죠. 선생님 여기 감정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감정으로 해석하면 안 되잖아. 지금 해석이. 너와 함께 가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고 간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여기서 앞에 would라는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그죠? 자, 그 다음에요. 자, 형용사 수식입니다. 자, 형용사 수식. 형용사를 수식해주기 위해서 형용사 뒤쪽에 to부정사가 나와요. 보통. 자, he is tall enough. 자, enough라는 애는 충분하게 라는 부사고요. tall이라는 애가 얘가 이제 형용사죠. 그래서 to play basketball. 자, 그는 충분히 키가 큰데 뭐 하기에? 농구를 하기에 충분히 키가 큽니다. 이렇게 문장이 된 거예요. 자, 뭐, 키 작다고 해서 농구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이건 예문일 뿐이죠. 자, 뭐 여하튼 간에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돼. 그래서 여기는 공부를 어떻게 하라고요? 자, 목적, 뭐 이유, 판단의 근거, 감정의 원인, 결과, 조건, 형용사, 수식까지 해서 자, 요런 부분들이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걸 해석으로 알아보셔야 돼. 해석을 공부를 하셔야 돼. 됐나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다 부사 역할을 한다라는 것까지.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자, 다음 문장들을 해석하고 용법을 구분하시오 그랬네요. He doesn't have money to buy a computer. 자, 그는, 자, 일단은 to부정사 앞에까지만 일단 해석해 봅시다. 그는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죠? 근데 to buy a computer. 컴퓨터를 사기 위해서라고 해야 할까요? 컴퓨터를 살 만한, 살 돈이 없다라고 해야 할까요?
자, to buy 얘가 요렇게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요렇게 형용사로 본다. 자, 그 다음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나는 have something, 어떤 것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뭐 하는? 너에게 이야기를 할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이해 가나요? 그래서 뭐뭐 할 명사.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죠? 세 번째, They like to collect seashells 그랬네요. 이건 이제 조개죠. 그래서 그들은요, 좋아하는데, 자, 요거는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거예요. Like는 뭐뭐를 좋아하다. 그러면 뭐뭐를이라는 동사 뒤쪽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 나와야겠죠. 목적어. 이해 가나요? 그래서 요 to부정사는 목적어, 즉 명사다 라는 거 해서 그들은 조개를 수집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 그쵸? 자, 그래서 명사, 목적어 역할이 된다. 자, 네 번째 봅시다. We are pleased. 자, 우리들은 please가 무슨 말이에요? 우리 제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얘는 무슨 뜻이야? 기쁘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기뻐요. 왜 기뻐요? 너를 다시 보게 되어서 기뻐요. 자, 얘가 지금 뭐가 된 거야? 감정이죠. 근데 그 감정이 뭐가 나온 거야? 원인이 나온 거예요. 이해가나? 감정의 원인 뭐다? 부사가 되겠네요. 자, 5번. She went to 제주. 그녀는 제주도에 갔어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뒤쪽에는 부사겠구나. 대충 감 오죠. 자, 그녀는 제주에 갔습니다. 문장 끝났잖아. 근데 뭐 하려고 갔어? 그녀의 부모님을 방문하기 위해서, 방문하려고 뭐 이렇게 되겠지. 그죠? 여기에. 자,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해서 뭡니다? 부사 중에 목적에 해당하겠죠. 그 다음 6번 I was surprised. 나는 놀랐습니다. 이것도 뭐야? 사람의 감정, 기분이죠. 난 놀랐어요. 근데 뭐해서? 그 소식을 듣게 되어서. 이 감정, 놀란 거에 대한 뭐예요? 뭐가 나왔어? 원인이 나온 거야. 그쵸? 그래서 부사, 감정의 원인. 자, 일곱 번째. He bought. 그는 샀어요. 뭘 사? Some flour. 뭐를 샀어? 밀가루를 샀대. 자, 여기까지 삼형식 끝났죠. 그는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쿠키를 뭐야? 요리하기 위해서. 그죠? 여기서 뭐 쿠키를 뭐 구울 밀가루? 뭐 이렇게 해도 뭐 크게 이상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일단 부사다라는 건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돼서 목적으로 봤습니다. 됐나요?
8번. The table is too heavy to lift. 자, 우리 too 요 부분이 아마 너희 때도 했던 것 같은데 to가 나오면 너무하다, 너무 뭐뭐하다, 무슨 이미지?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 테이블은 너무 무거워. 근데 뭐 하기에? 들어 올리기에 너무 무거워. 지금 뭐 해주고 있어요? heavy라는 형용사를 설명해주고 있죠. 이해가나요? 자, 그래서 형용사 수식. 자, 9번 갑니다. She's kind. 그녀는 친절하대요. 그녀는 친절하다라고 내가 지금 뭐하고 있어? 그녀를 판단하고 있는 거야. 그죠? 근데 뭐를 보니까? To help her mother. 그녀의 엄마를 도와주는 것을 보니 그녀는 친절하구나. 맞죠? 자, 그래서 판단을 하고, 자, 여기서 판단을 하고 그거에 대한 근거를 여기다 쓴 겁니다. 그쵸? 그래서 판단의 근거, 부사가 되겠네요. 자, 10번. 자, they went to the zoo. 그들은 어디 갔어요? 공원에 갔어요. 자, 아까 전에 우리 어디 갔어요? 제주도에 갔어요. 여기도 이렇게 됐었잖아. 그죠? 자, 똑같아요. 근데 뭐 하려고 왔어요? 동물을 보기 위해서, 부모님을 방문하기 위해서. 문장 구조가 똑같죠? 자, 똑같이 부사 목적이 되겠네요. 아이고, 미안해요. 부사 목적이 되겠네요. 다 이해 갔죠? 자, 그 다음 거. 자, 이번에 이제 틀린 부분을 바르게 고치세요. 자, The book is interesting to reading. 자, 생각해 봅시다. 뭐가 틀렸어요? 뭐가 틀렸어? 자, interesting이라는 얘가 있는데요. 그죠? 근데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여기가, 그치. 자, 이 ing가 들어가면 안 되겠네. 그죠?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 to read가 돼야겠죠? 해석 어떻게 돼? 그 책은 읽기에 재밌다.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무슨 용법? 형용사 수식, 부사적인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죠? 아이고, 글씨가 잘 안 써지네. 부사. 자, 그 다음에 it's time go to bed. 시간입니다. 근데 뭐를 할 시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겠지. 뭐를 할 시간입니다. 뭐 할 시간? 잘 시간이에요. 그럼 뭐뭐 할 명사 하려면 to부정사에서 형용사적 용법, 즉 to부정사가 들어가야 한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go가 동사 원형이니까 요 앞에다가 뭘 써야 돼? to를 써주는 게 맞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3번. I was pleased. 자, 나는 기뻤어요. 이 말이야. 그죠?
이거 딱 봐도 뭐야? 감정의 원인이죠? 뭐해서? 그녀를 다시 보게 되어서. 그러면 이게 to부정사가 나왔는데, 이게 뭐야? To sees? 이런 말 없죠? 어떻게 돼야 돼? To see her again. 자, 4번. We don't have time. 우리들은 시간이 없어. 근데 뭐 할 시간이 없어. 이렇게 된 거지. 뭐뭐 할 명사. 그러니까 산책할 시간. 그럼 to부정사가 돼야 하니까 to 뒤에 뭐가 동사 원형 들어가니까 얘가 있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5번. He lived being 90 years old. 자, 그는 살아가지고 몇 살이 되었어요? 결과로 90살이 되었다를 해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우리 to부정사 중에 부사적 용법 중에 뭐가 있어요? 결과라는 게 있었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야 돼? to부정사가 돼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알아들었나요? 자, 6번. We need friends to talk. 아까 나왔던 거죠? 이야기를 하다 할 때 I talk to, I talk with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talk 뒤에 전치사가 들어가야 된다. 요 자리에 전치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to나 with라는 전치사가 들어가면 된다. 자, 여기까지 다 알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깜짝 퀴즈는 이제 또 깜짝 퀴즈를 또 안 냈네요. 선생님이 깜빡하고. 이번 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깜짝 퀴즈는 이번 거는 넘어갈 테니까 요거는 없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럼 수고하셨습니다.